제가 녹화 영상을 좀 다시 찍게 됐습니다. 제가 어제 했던 속장교육을 쭉 들어봤는데 조금 불만족스러운 부분 그리고 조금 오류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또 성경을 또 제대로 여러분들에게 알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찍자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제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다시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지 영상은 지난번 영상을 붙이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공지를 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재 94페이지죠. 그리고 출애굽기 23장 14절부터 19절 통해서 맥추절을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주제로 함께 다시 한번 제가 좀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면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뭐 길지 않을 건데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우리 속원분들에게 이제 말씀을 전하시거나 메시지를 전해주실 때 참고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첫 번째, 하나님의 때에 감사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5절 말씀인데요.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땡땡땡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가로 안에 들어간 세 글자 말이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정답을 말해 주셨는데 정답은 정한 때입니다. 정한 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절기를 세 가지를 주셨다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어요. 세 가지 절기는 무교병의 절기, 무교절, 그리고 두 번째는 맥추절, 세 번째는 이제 수장절에 대해서 나옵니다. 첫 번째 절기에 대한 건데 무교절에 대한 절기입니다. 유월절이라고도 불리는 절기죠. 아빕월의 정한 때라는, 아빕월이라는 건 히브리력으로 1월이에요. 정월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력은 계산할 때 유월절이 있는 달이 첫 시작으로 됩니다. 우리나라랑 좀 이제 다 양력이랑 음력과는 좀 다른 개념인데, 왜냐하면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그 출애굽했을 때 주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 역사가 시작될 때 그것을 이제 기점으로 정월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빕월이 1월입니다. 그래서 그 정한 때라는 건 무교절을 유월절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 절기를 반드시 첫 번째 절기인 유월절, 무교절을 꼭 지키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3월에서 4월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절기를 주셨어요. 이 절기라는 게 사람이 정한 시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환경적으로 내가 감사할 수 있을 때 감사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절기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입을 해보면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살다가 광야로 나온 거죠. 출애굽에서 광야로 나온 거죠. 출애굽이라는 게 그렇게 낭만적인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애굽이라는 건 대도시고 출애굽했다는 건 그 도시로부터 나와서 정말 황량한, 막막한, 뜨거운, 무더운 광야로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게 어떻게 좋은 일일 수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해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길 너희가 출애굽했을 때 그것을 기억하면서 광야에서 그 절기를 지키라고 말해요. 광야는 환경적으로 볼 때 감사할 수 없는 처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신학적인 의미, 영적인 의미를 두고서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신 때 우리는 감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써놨지만 결국 감사는 사람이 원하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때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신 때에 감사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신 때에 감사한다는 것은 항상 감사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유월절, 무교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환경적으로는 광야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뒤에 제가 얘기를 말씀을 드리겠지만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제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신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6절 말씀인데요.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땡땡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그랬습니다. 맥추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맥추절은요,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오순절이라고도 불려요. 뭐냐면은 유월절, 무교절로부터 50일이 지난 시점을 맥추절, 칠칠절이에요. 7 곱하기 7, 77은 49죠. 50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불리기도 하는데, 이 맥추절이라는 것은 보리 맥자를 쳐서 보리를 거두는 시기에 지키는 절기예요. 맥추감사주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면은 가로에 들어갈 말은 뭐예요? 그래서 첫 열매를 거둔 거죠. 첫 열매를 거둔 것에서 대해서 감사해라 라는 겁니다. 맥추감사주일이 이제 다가오는 주일에 있잖아요. 2021년도에 절반, 딱 6개월을 지났잖아요. 절반을 지나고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절기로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에게 거두게 해주시고요, 그 거둔 것에 대해서 감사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수장절이 나오는데, 수장절은 이제 추수감사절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맥추절은 처음 보리를 익었을 때, 처음 거둔 것에 대해서 감사라면은, 수장절은 추수감사주일, 우리가 맨 마지막에 거둔 1년 동안 거둔 수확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를 수장절. 그래서 수장절은 추수감사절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이제 초막절이라고도 불리기도 하죠. 초막을 짓고서 거기서 이제 안에서 살아가면서 감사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맥추절과 수장절의 의미는 뭐예요? 거둔 것에 대한 감사가 우리는 필수적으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거둔 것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우리가 거두게 되잖아요. 또한 그 거둔 것으로 감사하다 보면요, 하나님은요 그것을 기쁘게 받아주시고요, 더 큰 것으로 갚아주신다는 거죠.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불평하고 불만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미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신앙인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됩니다. 먼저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지 그 다음에 감사로 나아갈 수 있어요. 감사 제목이 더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지금 현재 있는 내 상황과 환경을 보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하고 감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신 것에 대해서 먼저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갈게요. 마지막은 최선으로 감사하자는 겁니다. 출애굽기 13장 19절 말씀에 보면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에 땡땡땡땡땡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에 전해드릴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다섯 글자 뭐가 들어갈까요? 네, 다섯 글자는요, 성경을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가장 좋은 것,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드리라. 아까 제 첫 번째 질문할 때 말씀드렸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그 감사를요 표현해야 돼요. 어떻게 표현하냐면 가장 좋은 것을 드림으로 표현해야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는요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쓰다 남은 거 이런 것이 아니라 첫 것, 최선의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드려야 돼요. 왜냐? 하나님이 우리의 최고이시기 때문에 최선의 것을 드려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최고이시기 때문에 가장 귀한 것, 가장 좋은 것을 받기에 합당하시다는 그 신앙적인 고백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믿음은요 그렇게 감사할 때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입술로만 감사합니다. 물론 필요해요. 신앙 고백적으로 감사합니다라는 표현이 필요합니다. 기도하다가도. 근데 가장 진짜 좋은 표현은 우리가 물질을 담아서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성경에서도 신약 성경에서 나오잖아요. 마음이 있는 곳에 보물이 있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우리가 하늘의 보화를 쌓는다는 건 어떤 개념이에요? 하늘에 마음을 두고 있기 때문에 하늘의 보화를 쌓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표현은 어떻게 된다? 물질로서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가장 귀한 것을 드릴 수 있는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진짜 신앙 고백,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1년의 절반을 지내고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기인데, 물론 우리가 입술로도 고백할 수 있어요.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감사를 하나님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래서 한번 결단을 해봅니다. 이번에는 정말 말씀을 준비하면서 맥추 감사 주일에 이 속회 예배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도 좀 최선의 것으로 한번 하나님께 다해서 섬겨봐야겠다 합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여러분들 경제사정 다 안 좋으신 분들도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조선시대 때만 보더라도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요, 날염보를 드렸다고 하잖아요. 뭐예요? 내가 돈이 없으니까, 재정이 없으니까 시간을 떼어서라도 하나님께 드리고 싶다. 그래서 날염보, 내가 day offering이라고 담임 목사님 이전에 설교도 하셨는데 그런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이 정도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려서 전도하겠습니다. 이 정도의 시간을 떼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어떤 물질은 드리지 못하지만 정말 감사의 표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번 맥추 감사 주일은요, 다가오는 맥추 감사 주일은 속회원분들과 함께 나눠보세요. 어떻게 진심으로 감사할 것인가, 어떤 감사 제목으로 감사의 표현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것인가 고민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주의 종의 감동으로 하나님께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신 것은 저에게 두드리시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최선을 다해서 감사해보자 라는 걸 여러분과 함께 영적인 것을 교류해보고 또 교통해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네, 제가 좀 수정한 부분들이 있어요. 세 가지 절기에 대해서 수정을 했거든요. 유월절, 무교절이죠. 그리고 맥추절, 오순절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장절이죠. 초막절이라고 불리는 수장절. 이 개념을 함께 좀 나눠보고 수정을 제가 해드렸어요. 유월절은 정월, 히브리력으로는 정월, 아빕월에 드려진다는 거. 그 이후로부터 50일 지나서 오순절, 맥추절이 다가오는 건 첫 것으로 감사드리는 절기, 맥추감사주일과 같은 비슷한 의미다. 그리고 마지막에 수장절은 추수감사주일과 같은 1년의 마지막을 결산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다. 그러니까 감사의 절기라는 거죠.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최선의 것으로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뒤에 있는 공지사항은요, 제가 이전에 어제 했던 영상을 붙여가지고 편집해서 여러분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보시면서 함께 기도 제목도 나누시고 속회원분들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공지사항입니다. 추가 심방 기간 중이에요. 파구스에서 심방하고 있고 속회원분들한테 심방 권면해 주세요. 이거는 꼭, 아직 안 하신 분들 있죠? 속회원분들 중에 심방 안 하신 분들 꼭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를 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소망교구 안에서 온전히 다 전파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많은 분들 물론 심방하셨지만 아직 손에 닿지 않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전화를 할 수 없는 상황인 건 여러분들 다 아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주셔서 그분들을 인도를 해주시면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또 먹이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애타는 주의 종의 마음을 좀 읽어주시길 제가 간곡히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책망하실 것 같아요, 저한테.
너 그때 뭐 했냐? 그 내 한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말씀을 듣고 싶어서 간절히 원했는데 그때 너는 왜 손 벌리지 못했냐? 그러실 것 같아서 마음이 제가 좀 무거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심정을 좀 공유를 하시고 공감을 하시고 아직 심방 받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간곡히 좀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여러분이 어려우시면은요, 저한테 부탁을 하세요. 그분 좀 심방 받았으면 좋겠는데 목사님 한번 전화해 주시면 어떨까요? 그렇게 해서 우선순위라도 제가 전해 주시면 제가 그렇게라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랜선 연합속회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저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떤 속회라든지 그런 요즘에 이제 온라인 시대잖아요. 온라인 시대에는 여러분과 함께 프로그램을 만들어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과 함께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성도님들과 함께 만들어 갈 테니까 많은 참여 계속 해주시기 바랍니다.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 평등법 제정 반대를 위한 서명 계속 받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거 담임 목사님 계속해서 얘기하고 계시고 여러분도 잘 알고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1층 사무실에 비치되어 있는데 양식이 거기다 못하신 분들은 중간에도 뭐 교회 들리셔서 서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속회원 분들한테 인지되는 대로 이해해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속회보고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 하나 이제 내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조금 바뀐다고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백신을 1차, 2차 맞으신 분들은 우리가 함께하는 허용 인원 이외 인원의 플러스 알파로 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6인이 모이잖아요. 6인이 모일 수 있는 상황에서 나는 백신을 맞았습니다. 그런 사람이 한 3명 정도 있다면 9명이 모여도 무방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속회 모이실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백신을 맞으셨다면은 현장 모임을 백신 맞으신 분들끼리라도 이렇게 가지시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공식적인 교회의 입장은 아닌데 앞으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더 자세한 얘기가 나오게 되면 이제 교구 목사님들과 상의해서 얘기가 될 텐데요. 그 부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구상권 청구하고 그런 부분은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6명 이상 모이는데 플러스 알파 인원으로 백신 맞은 사람이 포함되는 건 무방하다. 마찬가지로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500명이 모여야 된다. 그런데 플러스 알파로 백신 맞은 사람들은 그 카운트 인원에서 개수가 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 예배, 백신 맞으신 분들 한해서 현장 예배 많이 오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은혜로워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 제목 갈게요. 절반이 지났어요. 맥추 감사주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시기 바라고, 6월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달이죠. 호국보훈의 달. 나라와 민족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와 건강한 교회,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큰 숯가꾸기 준비를 저희가 하고 있고 미스바 전교인 수련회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여름 사역이 이제 제인누리에서 시작됩니다. 위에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이제 만나도록 할 텐데요. 질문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 지금 현재 시간 54분이네요. 뭐 그렇게 늦진 않았습니다. 네. 54분. 질문 있으시면 있다고 말해주시고 없으면 없다고. 아, 없습니다. 없어요. 이경화 집사님, 조영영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하는 속장님들 인도하여 주시고 보살펴 주시옵소서. 더운 여름 장마가 시작되었습니다. 몸이 처지고 마음이 처지지만 영적으로는 다음 시간을 달려갈 준비를 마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걸어온 삶에 대해서 감사하는 중간 점검의 시간입니다. 맥추 감사주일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감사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또 채우실 것을 기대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속장님들 함께하는 속회원분들 가운데도 주님의 은혜와 충만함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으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좀 상황이 좀 늦어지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또 잘 참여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힘내시고요. 더운 여름 건강 유의하시고, 네, 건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녁도 좋은 저녁 보내시고, 한 가지 잊지 마세요. 내일 감사 새벽 기도에 있습니다. 현장에서도 또 온라인으로 함께합니다. 7월의 첫 시작을 감사로 꼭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속회원분들에게도 꼭 얘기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